안녕하세요. 자, 엔비디아 2025년 3분기 실적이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슈퍼 서프라이즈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보니까 1% 조금 넘게 올라간 것까지 제가 이제 봤는데요. 자, 오늘 본장이 현재 지금 최근까지 있어 왔었던 극한의 공포를 조금이나마 수그러뜨릴 수 있는데 좀 일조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게 되는데요. 저는 이제 아시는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평단가 11.8달러에 2020년도부터 아주 소량으로 투자를 시작을 했었었죠. 이제 130만 원 정도 투자를 했다가 지금 3천만 원 가까운 수익을 지금 내서 상당 부분은 이미 다 매도를 했습니다. 150달러에. 지금 17주 정도 남아있는데 참 놀랍게도 남아있는 17주, 그러니까 거의 85% 가까이를 처분을 했는데 처음에 투자했었던 원금의 3배가 넘어가는 수익이 지금 났더라고요. 85% 주식을 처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정말 3, 4년 동안의 폭발적인 성장을 해왔었다. 근데 지금 20배가 넘어가는 환차익까지 생겨서 그때 1,100원 뭐 이때 매수를 했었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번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결과와 가이던스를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좀 부끄러운 이야기일 수 있죠. 주주가 돼가지고 어떻게 젠슨 황의 가이던스를 4년 넘게 투자를 하면서 오늘 들었던 게 처음이냐. 참 이렇게 투자를 하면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수익이 났다. 어떻게 보면 좀 불공정한 것 같아요. 테슬라는 그렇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물론 수익금 자체는 차이가 당연히 나지만 어쨌든 수익률로 봤었을 때 엄청난 수익이 났었다. 지금 나고 있다, 엔비디아가. 근데 제가 이번에 가이던스를 처음으로 이제 경험을 해서 이제 지금에서야 느끼는 것일 수도 있는데, 저는 젠슨 황의 가이던스를 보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황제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가이던스가 가히 좀 충격적인, 제 원어로 이제 CFO가 나오고 난 뒤부터 마지막 질문까지 제가 다 들었는데, 와우, 이게 젠슨 황이 가이던스 때 기업명을 언급을 하니까 그 기업의 주가가 3에서 5%가 그 순간에 그냥 튀어오르는, 그러니까 팔란티어의 온톨로지 이야기를 하니까 팔란티어 주가가 5%가 올라가고, 구글 이야기가 나오니까 구글이 또 주가가 뭐 300달러를 돌파했나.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젠슨 황의 발밑에 모든 기업들이 존재하는, 여기에 테슬라도 당연히 포함됩니다. 그래서 저도 가이던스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있냐면, 젠슨 황이 테슬라에 대해서 언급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테슬라 주가에 긍정적일 수 있을 건데. 그래서 그 AGI 이야기가 나오면서, physical AI죠. 그래서 로보택시에 대한 이야기, 자율주행에 대한 이야기를 좋게 이야기를 해주니까 기분이 매우 좋더라고요. 근데 그런 기분이 좋아해서 막 들떠있는 저를 보는 순간 또 현타가 오더라고. 이게 뭐지? 아, 일론 머스크의 엄청나게 높은 곳에 젠슨 황이 있는 건가? 아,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가이던스를 들으면서 엔비디아의 존재감을 그냥 막연하게만 느꼈지만은, 아, 지금 범접할 수가 없는 수준까지 올라갔구나. 보통 이제 반도체를 제공하는 반도체 기업이라고 큰 틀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그 반도체를 이제 사가는 사람, 그 클라이언트죠. 그러니까 갑과 을의 존재가 명확하게 이제 드러납니다. 반도체를 사가는, GPU를 사가는 쪽이 갑이고 그 제품을 파는 쪽이 을인데 그 주객이 완전히 전도된 것 같은. 그래서 젠슨 황이 마음만 먹고 빅테크들의 회사들 중에 그냥 하나 이제 좌표 찍어가지고 뭐 칩을 그냥 제공하지 말지 뭐 좀 빈정상한 일이 있어. 이럴 일은 없겠지만, 야, 그렇게 될 경우에 해당 회사의 주가는 폭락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충격이 저한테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너무나 다행스럽게 실적이 잘 나와서 이제 시장 전체를, 이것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자산 시장이라는 그 모든 분야를 그냥 하드 캐리로 한 회사의 실적의 숫자로 전체 시장을 완전히 다 송두리째 끌어올리는, 이건 제가 테슬라 투자하면서 테슬라에게도 없었던, 테슬라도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이번만큼 전 세계의 모든 자산 시장 이목이 이렇게 집중된, 그러니까 제가 오죽했으면은 가이던스를 4년 동안 투자하면서 처음으로 들어봤겠습니까? 그만큼 저도 정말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엔비디아의 존재감이 너무나 중요했다. 한번 열일을 해주기를 바랬었는데 정말 그렇게 해줬었던, 그리고 이게 실적이 여러분 이렇게 큰 회사가 60%가 넘어가는 YOY를 기록을 한다. 그리고 그로스 마진, 이제 그로스 마진이라는 것이 순이익은 아니라는 거 아시죠? 이제 원가를 뺀 그것을 이제 그로스 마진이라고 하는데 그 영업이익률이 73.4%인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천문학적인 말도 안 되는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기업들이 줄을 서 있다. 얼마나 그 상품이 뛰어나면은 그 정도의 영업 이익률을 제시를 하는데도 사가는 이제 기업들이 있을까? 거기다가 전분기 대비해서 지금 30%가 넘는 EPS의 상승이 있었죠. 그러니까 YOY가 아닌 전 분기 대비해서 30%의 상승이 있었다. 와, 이런 기업이 제가 살아가는 동시대에 지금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자, 그러면 엔비디아의 이러한 모멘텀을 테슬라가 과연 가져갈 수 있을 것인지, 저는 이번에 가이던스 듣고 정말 놀랄만한 퍼포먼스를 보면서 테슬라가 언젠가는 지금 엔비디아의 젠슨 황과 같은 거의 황제에 가까운 지위에 올라가 있는 그 순간이 생각보다 빨리 올 것이다. 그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만들어 나가고 있는 이 AGI, 이 physical AI에는 독점적인 구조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 지금 엔비디아가 거의 지금 독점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 AMD가 있지만은 참고로 연구개발비를 AMD보다 매년 2배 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MD도 매우 경쟁력이 있는 회사지만은 AMD도 경쟁력이 있는 회사인데 엔비디아를 따라가기에는 연구개발비 측면에서도 역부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규모의 연구개발비를 쓰고 있는 엔비디아고, 그러니까 이 부분들도 저는 테슬라가 현재 가고 있는 길과 그래도 일맥상통하다. 지금은 제가 테슬라 투자하면서 엔비디아의 이 가공할 만한 실적을 보면서 이렇게 제가 작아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엔비디아의 존재감이 너무나 이번에 사실은 인상적이었다. 그래서 이 시나리오가 지금 엔비디아가 만들어 나가고 있는 최근에 4년 동안의 시나리오가 테슬라에게 오는 날이 반드시 왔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해보면서, 그러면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독점적 구조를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가고 있는 길을 계속 유지를 해준다고 한다면은 지금의 어떤 연구개발 속도라든지 지금 미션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고 있는 이 모습들을 계속 보여준다고 한다면은 테슬라가 엔비디아의 길을 가지 말라는 법이 없겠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모든 것이 끝났느냐. AI 버블도 이제 사라진 것 같고, 엔비디아가 뭐 당분간 하드 캐리를 해줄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벤트는 끝났고, 자, 그렇다면은 우리에게는 다음 타자가 필요하죠. 지금 뭐 엔비디아가 어쨌든 뭐 9회 말 투아웃에 만약에 2루타를 쳤다 한다면은, 자, 그 뒤에 이 엔비디아의 이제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역할을 하는 무언가가 또 있어야 되겠죠. 지금 연준은 일단 단기적으로는 크게 도와줄 것 같지는 않는다. 자, 그런데 개별 주식으로서 뉴페이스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큰 고비를 넘긴 이 상황을 다시 한번 대상승의 분위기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회사가 필요하겠죠. 항상 그렇게 주도주라는 게 존재를 해왔었는데, 저는 테슬라가 지금 뭐 구글도 올라갈 만큼 올라갔고 애플도 올라갈 만큼 올라갔고 지금 뭐 메타라든지 아마존이 여전히 존재합니다만은 그래도 시장의 어떤 관심이라든지 주목, 그리고 지금 어떤 기대감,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테슬라가 주도주 역할을 연말까지라도 짧게라도 좀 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가장 난이도가 높다는 physical AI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로보택시 사업, 이 사업에 이제 안전요원이 이제 없어지는 이 부분을 좀 필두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을 내면서 주도주 역할을 하면서 지금 여러 가지 아직도 변동성이 좀 크고 언제 다시 고꾸라질지 모르는 그런 분위기가 사실 여전히 존재하고 있잖아요. 아마 지금 공포 탐욕 지수가 한 자리지는 이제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완전히 이제 중립으로 급격하게 이제 상승하지는 또 못할 것이고 여전히 공포 구간에 놓여 있다고 한다면은 이 부분들을 말끔하게 다시 탐욕 구간으로 나아가는 길을 만들어 주려고 한다면은 여기에 누군가가 필요하다. 저는 그 주인공이 테슬라가 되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엔비디아의 존재감을 너무나 크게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고, 자, 테슬라가 그 길을 한번 가주기를 바라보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던 가이던스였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좋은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